자금 세탁 사건에서 초범 감형 사유는 판결에 반영되나요? 자금 세탁 사건에서 피고인이 초범인 경우 법원은 형사처벌 시 이를 양형 요소로 고려해 상대적으로 감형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실제 사건 대응에서는 초기 단계에서 범행 경위와 개인적 상황을 명확히 정리하고 범죄가 조직적 반복적이지 않음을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피고인의 전과 여부, 재범 위험성, 피해 회복 노력, 수사 협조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초범 감형 가능성을 최대한 설득력 있게 자료화하고 재판 과정에서 선처를 요청할 전략을 수립합니다. 특히 법원은 단순히 초범이라는 사실만으로 감형하지 않으므로 사건 전반의 정황과 사회적 영향, 자금 세탁 규모 및 수법 등을 함께 고려해야 하며 이에 대한 체계적 자료 준비와 전문적 조력이 감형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초범 감형을 효과적으로 반영시키기 위해서는 경험 있는 변호사의 전략적 조력과 세밀한 서류 준비가 필수적입니다.